저는 맵키를 누르지 않고 헤로게스에서 찾는 거고, 마지막까지 살아계신 분은 제가 이제 지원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찾으러 가겠습니다. 3, 2, 1 갑니다. 마지막까지 계신 분은 무공룬. 예? 형님? 여기서 뭐 하십니까, 형님? 자, 걸리신 분은 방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그라 형님 걸리셨고, 자, 마지막까지 버티고 계시면 무공 룬이 지원 받습니다. 자, 여기 어디에도 분명히 한 명이 숨어 있을 건데, 아, 형님 포탈 옆에 나무 밑에 있으셔갖고, 자, 한 분 찾았고, 자, 벽치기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고, 와, 없어, 없어. 벽치기, 형님? 여기서 뭐 하십니까? 자, 퇴장해 주시면 되고, 자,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. 야, 없어, 없어. 몇 분 남은 거지? 없어, 없어. 야, 뭐야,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어? 이렇게까지 없다고? 뭐야? 자, 문 밖은 안 됩니다. 문 밖은 안 되고 다 문 밖에 나가신 거 아니죠? 교환이 걸리네? 형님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야, 어떡해. 아, 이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. 자, 퇴장해 주시고요.
원희 83님 반갑, 홍월광님 반갑습니다.
자, 지금 저희 매니저님하고
어서오세요.
자, 저희 동창인, 아, 동창이 아닌가? 자, 두 분 남았습니다. 두 분. 진짜 못 찾겠어. 바바랑 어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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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퇴장해 주시고요. 자, 우승자 나왔습니다. RBQQQ 어디 계십니까? 자, 어디 있던 거야 도대체? 와, 상상도 못했다. 상상도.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. 와, 내가 이렇게는 했는데 이 끝에는 안 했거든. 이 끝에는 안 하고 이렇게는 했어요. 안 나오잖아. 와. 자, 일단 무공 한 세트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적어놓고 상품은 일괄 지급을 하겠습니다. 자, R, B, Q, Q, Q 무공 룬 세트 축하드립니다. 자, 퇴장해 주시고 RBQQQ님 퇴장해 주시고.
컵라면.